안녕하세요, 볼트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간단하게 살펴봤던 발뮤다 폰의 충격적인 근황이 전해져서 아 이거는 정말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서 급하게 찾아왔는데요. 일월 구일에 일본의 아이티 미디어라는 매체에서 전한 소식에 따르면은 일본의 통신사인 소프트뱅크가 일월 칠일부터 발뮤다 폰의 판매를 미루고 있다는 사실이 드러났고요. 일월 구일부터는 아예 발뮤다 폰의 판매가 중단됐다라는 아주 충격적인 근황이 밝혀졌습니다. 발뮤다 웹사이트 자체에서도 이렇게 구입을 눌렀을 때 곧 예약 접수를 재개라고 뜨면서 지금 아예 모델 선택 자체도 안 되고요. 일본에서 기사가 떴을 때 당시에는 일월 하순 이후 출하 예정이라고 되어 있었다고 하는데 지금 일월 십일일 현재를 기준으로는 출하 시점이 언젠지도 나와있지 않습니다. 판매가 언제쯤 다시 재개될지 불투명한 상태라고 볼 수 있겠죠. 어떤 이유로 이번 일이 생겼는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일단은 발뮤다폰은 설계와 기획 자체는 발뮤다에서 했지만 제조는 아시다시피 발뮤다에서 직접 하는 게 아니라 일본의 교세라에서 대신 해주고 있습니다. 아이티미디어의 기사에 따르면은 기술 기준 적합 증명의 인증에 관해서 확인해야 할 사항이 생겼다라는 취지의 연락을 받았다고 합니다. 교세라가 기술 기준 적합 증명이 무선 기기를 합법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 무선국 면허를 받을 필요가 있는 그런 전파법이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로 따지면은 전파 인증 요거를 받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될 것 같더라고요. 우리나라의 전파 인증 같은 경우에는 전파법 제오십팔 조에 따라서 국립전파연구원이 시행하는 제도로서 이동통신망을 이용하는 휴대용 전자기기를 제조, 판매, 수입할 때 받아야 하는 인증이거든요. 전자파나 주파수로 인해서 혼선 오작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만든 제도인데 어쨌든 이 제도에 있어서 발뮤다폰이 뭔가 문제가 생긴 것 같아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판매가 전격적으로 중단이 된 상태고 대신에 이미 구입해서 사용하고 있는 사람들한테는 크게 불이익이나 영향은 없다고 하니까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미 구매한 사람들한테는 그나마 다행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어쨌든 교세라도 휴대폰 만드는 짬밥이 꽤나 오래된 회사고 물론 발뮤다에서 기획한 폰은 처음이긴 하지만 안 그래도 평가가 좀 안 좋은 상황에서 이렇게 법률적인 문제까지 터진 게 너무 악재가 겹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발뮤다폰의 충격적인 근황을 전달해 드렸고요. 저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볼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